자, 그동안 잘 있었습니까? 그러면은 또 힘내서 기초한문 해석 연습하겠습니다. 오늘은 글자 수가 여섯 개인 거 보겠습니다. 여섯 개는 보통 이제 세 자, 세 자 이렇게 끊어서 해도 되겠습니다. 그런데 보통은 이제 두 자, 두 자, 두 자 이런 경우도 아주 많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해도 이제 안 되면은 또 이제 문맥에 따라서 적절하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부터는 프린트물 보고 이제 하겠습니다. 자, 어, 임방 문예지효, 여기에서 임방은 사람 이름입니다. 그래서 임방을 이제 한 부분으로 하겠습니다. 임방이 물었다, 문, 무엇을, 예지, 본, 예의 근본을. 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이 번 군자 신기독야, 요거 약간 어렵습니다. 여기에 삼갈신이고, 자, 그러면 군자니까 아, 이게 한 단위가 되겠군요. 그래서 군자는 신은 삼가드니까 스스로 구분됩니다. 그래서 기독야 할 때 기가 이제 그인데 이것이 그냥 일반적으로 들어가는 그인지 아니면 사람을 가르친지, 그래 요런 것은 문맥에 따라서 어려운데 여기서는 이제 그래 그냥 일반적으로 뭐 그냥 들어가는 낱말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그, 자, 군자는 삼가한다, 그 홀로 있음을, 그래 홀로를. 자, 그래서 군자 신기독야. 그래서 여기서 이제 신독이란 말이 나오겠습니다. 삼갈신 홀로도, 혼자 있을 때도 삼가한다 할 때 신독. 자, 삼 번 의사 비례 부동. 자, 여기서도 의사, 의로운 선비를 한 단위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의로운 선비는 비례, 예가 아니면 움직이지 않는다. 예가 아니면 행동하지 않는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 이런 그 이런 문장들은 그래 말은 나, 한자는 다 배웠지만 그래 뭔가 모르게 이게 다른 의미들이, 깊은 의미들이 있어가지고 이제 스스로 어, 체득하기에는 좀 시간이 걸릴 수도 있겠습니다. 자, 사 번에 부윤옥 덕윤신, 이것은 세자 세자로 하면 됩니다. 그래 부자부 윤택할 윤 집옥 큰덕 윤택할 윤 몸신 해서 이제 그래 덕은 윤택하게 한다. 다시 어, 부유, 어, 부유함은 윤택하게 한다 집을, 그리고 덕은 윤택하게 한다 몸을. 자, 그래서 다시 하면은 어, 어, 부는 집을 윤택하게 하고 덕은 몸을 윤택하게 한다. 자, 이런 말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천하 계지 기효 할 때, 아, 천하가 한 단위 되겠군요. 그래서 천하를 한 단위로 하고 천하, 그래서 천하라고 해석해도 되고, 이런 경우에는 그래 천하 사람들 이렇게 해석해도 되겠습니다. 그래 천하 사람들이, 자, 다게 알지니까, 그래 알지를 서술어 부분인데 그 다게는 어, 다 모두라는 부사라서 그래서 이제 그래 천하를 한 단위 하고 부사는 서술에 붙여가지고 계지 기보 기호를 이제 한 단위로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 안다 그가 효도라는 효자라는 것을. 자, 여기서는 그 기자가 그 사람을 나타내서 그 사람이라고 분명하게 해석해 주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육 번 보겠습니다. 허생 그 묵적동. 이래 나왔을 때 묵적동 이런 것은 처음 들어봤는데, 아, 이것은 지명입니다. 그래서 한문에서는 지명, 인명 이런 것이 아주 어렵습니다. 자, 그래 허생은 한단위, 그 다음에 그 묵적동도 한단위, 살았다 묵적동에 됐고, 초인유 습강자, 자, 초나라 초, 그 다음에 건널서, 그래서 초인유 습강자, 초나라 사람 중에 있었다 강을 건너는 사람이. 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또 이제 팔 번에 송인유 경전자, 송나라 송, 그 다음에 박갈경, 그래서 송나라 사람 중에 있었다, 그래, 밭가는 사람이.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 이런 식으로 이슬유가 나오면 그 앞에는 그냥 주로 이제 뭐뭐에 이렇게 해석하면 잘 되겠습니다. 그래, 초나라 사람에 뭐 강을 건너는 사람이 있었다, 또는 송나라 사람에 그래 밭을 가는 사람이 있었다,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구 번에 옥불탁 불성기, 요거는 세자 세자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 그래 구슬 옥, 그 다음에 쫄탁, 그래 다듬다, 그래 정 같은 것으로서 이제 막 쪼고 다듬을 때 그 쫄탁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옥을 다듬지 않으면 그래 그릇을 이루기, 이루지 못한다 할 때 옥불탁 불성기. 그 다음 말이 이제 인불학 부지도, 이것도 세자 세자. 그래 사람이 배우지 않으면 그래, 도를 알지 못한다. 그래 한문에서는 이제 어떤 대꾸가 나올 때 그래 앞에 것은 비유를 말하고 그 뒤에 것이 이제 진짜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옥불탁 불성기하고 밑에 인불학 부지도는 이제 계속 이어지는 문장인데, 결국은 사람은 배우지 않으면 그래 도를 알지 못한다. 그래 그것을 마치 비유적으로 그래 옥을 그래 다듬지 않으면 그릇을 이루지 못하듯이 이렇게 했습니다. 자, 십일 번에 생아자 위 부모. 자, 여기서 이제 놈자자 나오면은 놈자 그 부분까지를 한 단위로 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생아자, 나를 낳아준 사람은 위 부모, 이때는 부모이다 해도 되고 부모가 된다 해도 되겠습니다. 그래 할위 될위는 이 경우에는 뭐뭐이다라 해석해도 되고 되다로 해석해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계속 또 가겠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어려운 한자 나왔습니다. 요거는 아홉 구가 음에 영향을 미쳐서 갈매기, 갈매기 구입니다. 갈매기 구. 자, 갈매기 구 가로왈. 자는 여기서는 그대 자입니다. 그래, 그대 자. 장수장은 이제 장차장 합니다. 그래, 편안한은 여기서는 이제 어찌 안으로 해석합니다. 어찌 안. 그리고 요거는 이제 갈, 요거 갈지자인데 여기서는 이제 정말로 가다라는 동스스로 사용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갈지로 해석합니다. 그래서 구왈 갈매기가 말하였다. 자장안지오. 그대는 장차 어, 어디로 가려 하는가. 그래, 어찌 안이지만 요 문맥에 따라서 어디, 무슨, 어찌 이렇게 다양하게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다시 구왈 갈매기가 말하였다. 자장안지오. 그래, 그대는 장차 어디로 가려고 하는가.
자, 하니까 이제 올빼미 효입니다. 이 번에 올빼미 효왈, 올빼미가 말하였다. 아장동사, 나아, 여기서는 장수장으로 해석하지 말고 장차장으로, 나는 장차 동역동, 그 다음에 옮길사, 이사다 할 때 옮길사, 나는 장차 동쪽으로 이사하려고 합니다. 또는 동쪽으로 그래 가려고 합니다. 그래, 그 이유가 이제 삼 번에 나오겠습니다. 향인, 개, 요때는 이제 스스로로 쓰이면 다개자가 부사로 잘 쓰이니까 이게 스스로로 쓰이면은 그래, 어, 미워할 오 또는 싫어할 오로 하겠습니다. 나아 울명. 그래서 이제 향인 마을 사람들이 개오 모두 싫어합니다. 아명 내가 우는 것을. 그래서 이제 어, 자, 그래서 다시 해보겠습니다. 일 번부터 삼 번까지. 구왈 자장 안지오 갈매기가 말하였다. 그들은 장차 어디로 가려 하는가? 효왈 아장 동사 올빼미가 말하였다. 나는 장차 동쪽으로 이사려 한다. 그 이유가 이제 향인 개오 아명. 그래, 마을 사람들이 모두 내가 우는 것을 싫어한다. 자, 사 번에 이제 구불은 인지과. 그러면 아닐불, 아니불이 나오면은 그 뒤 부분은 다 스스로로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입구자를 이제, 그래서 이런 경우에 아닐불이 나올 때는 그래, 그 앞부분이 있을 때 요것이 이제 주어가 아닌 경우도 참 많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뭐 동쪽에는 뭐, 뭐, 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또는 바다에는 뭐 용이 살지 않는다. 지금은 이런 식으로 할 때 이렇게 이제 장소를 나타내는 말 또는 그래 이런 식으로 뭔가 뭔가 부사어구, 그래 부사구 그런 것들이 앞에 많이 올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닐불 앞에 나오는 것이 주어가 아닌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자, 그래 여기도 많습니다. 구, 구, 불은 인지과 할 때 그래 구 이때는 입으로는 이런 식으로 그래 부사어구처럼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입으로는 불은 말하지 않는다. 인지과 남의 허물을, 남의 잘못을. 이때 사람이는 보통 이제 남으로 해석할 경우도 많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에 학자 여화 여도. 자, 학자는 이제 다 배운 사람도 되고 배우고 있는 사람도 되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어, 그래 배운 사람은 을 해보겠습니다. 자, 학자는 배운 사람은 여 벼화 벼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벼화 벼도는 이제 어렵지만 그래도 이제 보겠습니다. 그래서 벼와 같고 벼와 같다 이렇게 해석해도 되지만 그냥 뭐 곡물의 그 벼와 같 좋은 그래 벼와 같다고 한 개만 해석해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배운 사람은 그래 벼와 같다, 아, 잡초 같지 않고 어, 사람한테 이 이로움을 주는 벼와 같다 되겠습니다. 자, 그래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